모르겠어. 이거 너 패스.
오케이.
가사 분담 이거는 협의.
협의. 네. 이게 스피드 퀴즈인가요?
<laughs>
회원님 스피드 퀴즈 지금 푸는 거 아니고 좀. 회원님 너무 좀 신기해요.
왜요?
그러니까 되게 뭔가 제가 처음으로 약간 만나는 인류 같아요.
왜요?
<laughs> 모르겠어요. 그냥 너무 뭐랄까 너무 독창적이고.
아, 약간 그런 소리는 들어요. 좀 독특하다.
네, 그러니까 이게 막 싫은 게 아니야. 너무 신비로운 것 같아요.
ENFP?
<laughs>
아니에요?
맞아요. <laughs>
맞아요? <laughs> 나 맞췄어. 대박.
근데 약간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랑 좀 결이 비슷하시다고 느꼈거든요.
맞아요. 저 ESFP예요.
ESFP세요?
<laughs>
<gasps> 신기하다. 최근에 운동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웨이트.
오, 저는 취미 운동이에요. 그래서 네.
아, 정말.
아이고, 잘 맞네.
잘 맞네.
결혼식.
약간 축제스러운 분위기를 저는 하고 싶다고 생각을
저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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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약간 경품 추첨해서 막 이런 거 선물 주는 거 있잖아요.
맞아. 그러니까 이게 뻔하디 뻔한 결혼식이 저는 싫어서.
나 뭔지 알 것 같아요.
근데 그렇다고 또 너무 사치를 부리는 것도 또 좀 약간.
맞아요. 네, 좋네요.
저랑 거의 진짜 성향이랑 생각하는 게 진짜 비슷하고 일치하는 게 너무 많아요.